다시 해봐. 다온이 누구? 해리?
네.
해리 어떻게 하라고?
축하한다.
해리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해리의 생일을 축하해요. 또 누구? 뽀로로? 뽀로로 뭐 하라고?
축하한다.
사랑하는 뽀로로의 생일을 축하해요. 우! 후 불어. 누구 해줘?
비.
루피 뭐 하라고?
비.
루피 어떻게 하라고? 루피 뭐 하라고? 루피. 루피 뭐 하라고?
비. 비 축하한다.
사랑하는 루피의 생일을 축하해요.
비.
패티도 생일 축하해? 사랑하는 패티의 생일을 축하해요.
나의 예.
우와.
누구 할 거야, 다온아?
어.
다온아, 그 다음에 누구 할 거야?
아기.
에디?
에디.
시작.
해봐.
나의 애기야.
우와. <laughs> 다온이 짱. 해봐, 축하합니다.
시작.
해봐, 다온이가 해봐.
축하합니다. 해봐. 시작. 누구 할 거야?
아버지.
할아버지?
해봐.
해봐. 시작.
나의 아버지야. 나 아버지. 나의 아버지야. 내
아니. 우와, 짱.
잘했어요. 할머니. 할머니 해봐.
나의 아버지야. 생일 축하합니다. 하얀 아빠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.
불어. 이 새끼야, 침을 뱉지 말고. 야, 이씨. 무슨 침으로 이 새끼야. 됐다.
마지막이야?
잘했어, 다온아. 또, 다온아 또 하는 거야? 또 하게? 이제 아빠 안 한다, 그럼 아빠는. 다온이 또 해, 이제. 다온이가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엄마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 뭐야?
우와.
떼서 엄마 주세요.